왜? 나 이런 거 걸리는 사람 아닌데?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, 아이, 복장이 좀 이게.
복장. 아, 청이. 오케이. 와, 오늘은 swag청이네, swag청. Let's go! 차시야!
넌 혼자 오랬더니 왜 쓸데없는 일 달고 왔니?
차시야, 너 이렇게 좋은데 혼자 다니고 있었던 거야? 차시야, 너 술 먹지 마. 지난번에 허준재 술 마실 때 보니까 사람이 좀 귀여워지던데.
그 사람마다 달라. 차시아는 맨날 막 울고 전화해서 막 밤새 전화 못 끊게 하고. 알았어, 난 춤추러 간다. 우!